최근 가상화폐 열풍이 세대를 불문하고 불어닥쳤죠. 물질과 자본을 우선 가치로 여기는 이 시대의 풍토가 반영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크리스천들은 재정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봐야 할까요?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 나라의 재정 원칙을 발견한 박흥재 목사를 만나봤습니다. 허성진 기자가 전합니다.
디아크 선교회 대표 박흥재 목사는 이천 년대 초반 교계의 재정 강의 전문가로 크게 이름을 알렸습니다. 하지만 지난 이천육 년 무리한 사업 투자로 인해 큰 실패를 맛본 후 그는 비로소 복음의 실제에 대해 깨닫게 됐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재정 원리가 있다는 걸 깨닫게 된 겁니다.
달에 한 백만 원도 안 되는 거 써야 되는 건 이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더라고요. 근데 불구하고 이 말씀이 임하니까요, 이제 돈을 못 벌러 나가게 안 되는 거예요. 돈을 벌려고 그래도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느낀 게, 아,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그 삶을 살게 되는 거구나. 그런데 그것은 고난이 있구나.
박 목사가 깨달은 중요한 재정 원리들 중 하나는 재정 공급의 주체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리와 신앙에 대입해 바라본 일에 대한 개념이었습니다.
일에 대한 개념부터 바뀌. 일, 일은 뭐냐? 돈을 벌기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일은 뭐냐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가 나와 함께하는 것을 배우는 과정인 것이죠. 그러니까 돈 벌기 일하는 것이 아니라 돈은 뭐냐? 내가 그렇게 그 마음을 가지고 일을 했던 하나님이 열매가 주어진 거, 주어진 거기 때문에 돈이 내 돈이 아닌 것이죠.
한편 지난 이천십이 년 개척 후 최근까지 장로회 신학대 동아리 에클레시아에서 학생들에게 교회론을 가르쳐온 그는 지난해부턴 천국복음과 재정학교를 열어 현재 삼 기까지 진행해오고 있습니다. 그는 최근 들어 많은 이들이 미래에 대한 두려움으로 가상화폐와 다양한 세상적 유인에 열광하는 현실을 안타까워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크리스천들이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번영의 개념을 따라가기보단 복음 안에서 재정을 다스리기 위해 매일 말씀과 가까이 하라고 조언합니다. 또 실제적 적용을 위해 생활 가운데 과도한 은행 대출과 불필요한 소비는 지양하고 삶을 단순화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신용카드를 우리는 쓰지 말아야 돼요. 체크카드 써야 돼요. 서서히. 신용카드 또 신용카드를 꼭 써야 된다 하면은 정하는 거죠. 나는 유류 기름 넣는 것만 딱 정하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그렇게 심플 라이프 살 때요, 삶이 진짜로 부유해져요.
그는 모든 크리스천들이 매일 주어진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재정 공급을 경험하며 이를 통해 내세에 국한된 천국의 개념이 아닌 삶 가운데 실제적인 천국을 경험하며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세계 곳곳에서 불투명한 미래를 암시하는 소식들이 들려오는 지금 시대에 말씀을 거울 삼아 하나님의 재정 원칙으로 살아가자 외치는 한 사람의 목소리가 신앙인들의 삶의 새로운 지표로 전해지길 기대합니다. CGN투데이 허성진입니다.